결국에는 이제 옴므 고객님 같은 경우에 대비 효과를 줄여주는 게 포인트예요. 해서 이쪽이 탈모 진행률이 높기 때문에 이 상대적으로 많은 옆과 백 쪽을 제거를 함으로써 top 쪽을 조금 더 숱이 많아 보이고 입체적으로 보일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작업을 하고 있는 거고, 방금 전에 그 과거의 사진을 보고 오셨는데 네. <laughs> 어떠신 것 같으세요? 차이가 많이 있, 있나요?
네, 차이도 많이 나고 과거는 별로 보고 싶지 않네요.
네.
<laughs>
보시면 그 기본 헤어라인이 이 정도가 있는데 거기서 한 네, 옴므 커트 같은 경우는 일단은 보시면은 여기가 커트를 안 하신 부분이고 이쪽은 커트를 하신 부분인데, 결국에는 이제 옴므 고객님 같은 경우에 대비 효과를 줄여주는 게 포인트예요. 해서 이쪽이 탈모 진행률이 높기 때문에 이 상대적으로 많은 옆과 백 쪽을 이제 제거를 함으로써 이 top 쪽을 조금 더 숱이 많아 보이고 입체적으로 보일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작업을 하고 있는 거고, 거기에 플러스로 저희가 디자인적인 요소까지 추가가 되면서 조금 더 스타일리시하고 멋스러운 디자인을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. 기본 헤어라인이 이 정도가 있는데 거기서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내렸고요. 모발을 좀 더 길렀을 때 그 형태에 맞게 조금 더 수정이 들어갈 거고, 이 사이드 같은 경우는 거의 기존 라인에서 지금 여기 M자처럼 보였던 부분을 조금 더 보완해서 디자인적으로 더 가져가고, 구렛나룻은 자연스러운 형태에서 좀 더 모여지는 그런 디자인으로, 전체적으로 이 두상은 엄청 둥그신 두상인데 옆에서 봤을 때 이 폭이 좁아요. 그래서 여기 입체감을 통해서 이 전체적인 측면의 폭을 넓게 보일 수 있게끔 네, 입체감 있게 디자인해드렸어요. 프론트는 앞머리 길러보고 더 괜찮을 것 같으면 조금 더 내리고 그렇게 진행할게요.
예.
<laughs> 네, 아, 지금 딱 마치셨는데 지금 소감이 어떠세요?
네. 아, 일단은 좀 짧으면 짧았고 길었던 칠 주 정도의 기간이 끝났다는 생각에 기쁩니다. 그리고 이제 주변에서 이제 좀 잘 됐다고 하고 또 솔직히 말 안 하면 잘 모르시더라고요.
음,
그래가지고 좀 만족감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.
딱 완료되고 뭐 삶에 느껴지는 변화나 이런 게 있으세요?
아무래도 심리적인 부담감 같은 것도 좀 많이 줄어들었고, 어, 정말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.
네.
그거. 그리고 일단 아무래도 그동안에 받았던 스트레스 뭐 그걸 이제 좀 감추려고 모자나 막 이런 거 많이 활용했는데, 요즘에는 이제 거의 이제 패션적으로 이용하지 않으면 쓰지 않는다 뭐 이런 요 정도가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.
탈모를 해결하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해보신 게 있으신지?
따로 해보지는 않았고요.
네.
어, 알아보려고 많이 좀 여러 군데를 문의는 했었죠. 상담을 받고, 예를 들어 뭐 모발 이식이라든가 아니면 뭐 그런 뭐 이렇게 가발 쪽이라든가 이런 걸 이제 정보 쪽을 좀 계속 살펴보고는 있었습니다.
음.
그리고 뭐 마찬가지로 두피 문신도 주변에서 얘기도 그런 얘기도 많이 하고 그래가지고 한번 해볼까 하고 또 역시나 역시 찾아봐갖고 온 거고요.
그러면은 여러 가지 방법 중에 두피 문신을 선택하신 이유가 따로 있으셨나요?
일단은 제 스타일에는 아무래도 좀 이렇게 짧게 하고 다니는 머리 스타일을 제가 좋아하는 데다가 아무래도 그 심, 심고 또 관리하고 이런 게 좀 사실 저는 좀 불편할 것 같다고 생각했거든요.
음. 아.
저 뭐 그래서 뭐 꾸준히 관리해야 되는 뭐 약, 약 같은 것도 좀 잘 안 먹는 스타일이고 그래가지고 이쪽이 좀 아무래도 나중에 관리하는데 제가 좀 편리하지 않을까 생각해서 상담받으러 왔었죠.
아까 뭐 지인분들이 못 알아본다고 하셨는데 가족분들은 좀 반응이 어떠세요?
네. 네, 좋습니다. 왜냐면은 어, 진작에 했으면 더 좋았을 거라고도 많이 하고, 특히나 뭐 오랜만에 본 가족들도 <laughs> 몰라볼 정도니까 뭐 또 잘했다고 하고 있습니다.
네, 옴므 스타일 같은 경우에 사실 진짜 이거는 알아본다면 그분의 눈이 되게 특별한 눈을 갖고 계신 게 아닌지라는 생각을 하고, 옴므는 정말 티가 제가 봐도 안 나는 것 같고 정말 잘 되신 것 같아요. 비용이 어느 정도 발생이 되셨잖아요.
예.
그러면은 지금 완성된 결과랑 비용 발생된 거랑 비교했을 때 어떤 게 좀 더 높다고 생각이 드시는지?
아무래도 만족도가 더 높죠. 사실 뭐 이렇게 말하면 좀 웃기긴 하지만 <laughs> 금액보다는 아무래도 자기 만족감이라든가 아무래도 뭐 그런 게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.
네.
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. 그래도 그거보다는 훨씬 더 낫지 않을까. 앞으로도 계속 사람을 만나는 뭐 대인관계라든가 인간관계에서도 더 심리적으로 자기 얻는 게 더 클 거라고 생각합니다.
칠 차 작업 중에 한 몇 차부터 좀 만족도가 있으셨어요?
저는 한 삼 차에서 사 차 요때 가 넘어갈 때 이제 좀 윤곽이 잡혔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그렇게 좀 느꼈다고 생각하고, 주변에서도 처음에 일, 이 차는 이제 뭐 한 건가 막 이렇게 물어보기도 했지만 이제 삼 차에서 사 차 넘어갈 때쯤부터는 조금씩 달라지는 게 느껴지더니 나중에는 육 차 갔을 때는 진짜 뭐 더 안 받아도 되는 거 아니야? 뭐 이렇게 이런 말까지 들었으니까요.
작업 받으신 동안 통증은 좀 어떠셨어요?
통증은 어느 정도 전혀 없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뭐 괜찮았다고 생각합니다. 참을만 하고.
음, 아예 없진 않지만 좀 거슬리는 정도의 통증, 네, 그 정도셨고, 방금 전에 그 과거의 사진을 보고 오셨는데 <laughs> 어떠신 것 같으세요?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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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네. 네.
차이가 많이 있, 있나요?
네, 차이도 많이 나고 과거는 별로 보고 싶지 않네요.
네.
<laughs> 많이 달라진 게 느껴지고 마치 안 한 것처럼 티도 안 나고 음. 수도 많아 보이고 좋았습니다.
네. 이제 두피 문신을 먼저 완료하신 선배님이 되셨는데 고민하고 계신 후배님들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?
예. 아, 사실 저는 두피 문신이 좋냐, 뭐 모발이식이 좋냐, 이거 사실 이렇게 딱 뭐 나눈다면 전 전문가라서 잘 모르겠지만, 만약에 고민하고 계신다면은 어느 쪽이든 빠르게 상담을 받으러 오시라고 좀 말씀하고 싶습니다. 왜냐면은 계속 고민하면서 스트레스 받느니 어느 쪽을 선택하던 간에 자기, 자기한테 맞는 쪽을 찾아가서 빨리 하시는 게 앞으로도 좀 사는 게 좀 더 편하지 않을까. 마음도 뭐 심적으로 부담도 덜 되시고, 뭐 본인만에 맞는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뭐 또 여러 가지 상담도 여러 군데서 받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, 받을 거면 빨리 움직이시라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.
현실적인 조언 너무 감사드리고, 말씀하신 것처럼 모발 이식이든 두피 문신이든 아니면 뭐 정말 여러 업체를 고민하시든 일단은 상담을 받아보셔야 그 고민에 대한 해결이 되고 스트레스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좋은 말씀 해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. 앞으로는 탈모에 대한 스트레스 없이 멋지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